좀 하기 곤란한 모양인데 네가 해라.
<laughs> 오늘은 교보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뭐가?
보입니까?
모가.
오빠 어저께 사진 찍었던 모가네?
뭐가.
맞아.
모가가 엄청 크네.
진짜 오빠 얼굴만 해.
얼굴만 하네.
내 얼굴만 하죠?
네.
네.
얼굴보다 더 크다.
잘 익었어.
<laughs> 이게 <clears throat> 어제 2PM 집회 마치고 새롭게 옥합이 터져서 향기 나는 형제 자매들, 이 모가 향처럼 제가 옆에 두고 잠을 자는데요. 형제 자매들의 새로운 그 향기 행진이 너무나 깊이 밀려왔습니다. 이 모가가 세 가지 놀라는 게 있대요. 처음에는 너무 못생겨서 놀라고, 두 번째는 향기가 너무 좋아서 놀라고, 그 다음에는 그 효능이 너무 좋아서 놀란대요. 향기는 다 아시지만 이 모가에 9가지 효능이 있는데 성인들에게 그렇게 좋대요. 관절에도 좋고 골다공증에도 좋고 기관지 이쪽에도 좋고, 하여튼 한 9가지가 좋은 게 너무 많아요. 근데 가장 못생긴 모가가 그렇게 좋대요. <laughs> 제가 이 향기에 취해서 요즘 잠을 잡니다. 이 향기가 무슨 향기냐면 그리스도의 향기. <clears throat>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혹시 보일라가 모르겠네.
뭐예요?
잘 안 보여요.
제가 잘 안 보여요?
잘 안 보여요.
지난 봄부터 지금 찬바람 불어서 열매를 지금 거두고 있는데 나팔꽃 씨앗이에요.
이제 나팔꽃 씨앗 분양 너무 좋아서 제가 한 몇 개월입니까? 봄부터 가을까지니까 한 6개월 이상을 제가 이 나팔꽃에 취해서 아침마다 감격이었거든요. 밤새 꽃봉오리를 만들어 가지고 아침에 해가 떠오르면 그때부터 요 꽃봉오리가 펼쳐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오후가 되면 그 꽃봉오리가 다시 오므려져요. 밖으로 오므려지는 게 안으로 오므려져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정말 은혜를 많이 <laughs> 받았어요. 이 나팔꽃은 한나절 꽃이에요. 한나절. 아침에 피었다가 오후에 사그라져요. 이 나팔꽃 인생이 제 인생 같아요. 근데 오전에 피고 끝나는데 이 나팔꽃 조금 더 부족함이 없어요. 완벽하게 그 햇빛을 받아서 마치 나팔 소리를 부는 것처럼 우리 인생이 33년을 살면 어떻고 므두셀라처럼 969세를 살면 뭐합니까? <laughs> 나팔꽃이 한나절 피었다가 사라져도 제가 그 나팔꽃을 보면서 찬양이 절로 나와요. 시가 절로 나오고요. 내 인생하고 오버랩 되니까. 그래서 제가 원래는 이 보랏빛 나팔꽃 품종이 참 좋아요. 이 씨앗을 받아가지고 형제들과 나누어서 곳곳에 이 나팔꽃 동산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 마음이 있었는데 씨앗을 이래 받다 보니까 이 분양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드니까 단톡에 올렸더니만 서울에서도 연락하고 홍성에서 연락하고 대구에서 연락하고 분양을 받겠대요. 그래서 봉투에 넣어갖고 보내드리려고. 본론은 이게 아닌데 조금 전에 근원이 이모 미라가 씨앗을 이야기했어. 씨. 근데 이 씨앗을 제가 나팔꽃 씨앗을 가져와서 심어 보니까 내가 심지 않을 때 나팔꽃은 그냥 스쳐 지나갔어요. 아무리 좋은 나팔꽃도 그냥 스쳐 지나갔어요. 근데 이 나팔꽃은 내가 심어갖고 또 이식해갖고 한 6개월 동안 경작을 하는 동안에 그 나팔꽃과 나가 하나가 돼요. 그 나팔꽃의 영광이.
그래서 이 아침에 피었다가 오후에 사그라드는 나팔꽃도 제 구실을 다 하는데 인생이 돼가지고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라는 인생으로 태어나가지고 내가 입을 다물고 있다. 내가 노래를 못한다. 찬양을 못한다. 이거 귀한 깨달음을 주셨거든요. <laughs> 그래서 우리 찬송가에 하나님의 나팔소리 천지진동할 때 하는 노래 있잖아요.
예.
그와 같이 정말 제가 사물 정말 하찮은 나팔꽃 속에서 인생을 발견할 수 있게 하신 금년이에요. 그래서 우리 형제들의 요즘 행진이 정말 생명의 영으로 흐른다고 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성경은 공부하는 게 아니거든요. 원래 성경은 공부하는 것도 아니고 배우는 것도 아니고 이 생명이 들어가면 열리는 책이에요. 성경을 공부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제가 경험자잖아요. 신구약 66권을 머리에 다 넣은 사람이에요. 그래도 삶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아무리 알면 뭐합니까? 사라지지 않는데. 오늘 형님이 칭의와 성분의 변화 말씀하셨거든요.
맞습니다.
칭의는 어렵다 여겨죽구마 이거고, 성분 변화는 내 안에 그 성분이 육신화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신구약 66권 다 알 때는 몸부림쳤어요. 아무리 해도 안 돼가지고. 어제 제가 잠깐 표현을 했는데 최종윤 형제가 사랑, 우리 서로 사랑합시다 했거든요. 근데 저는 이 성경을 다 알고 배우고 또 복음 전하는 전도자로 살았지만 내가 안 사라지는데 나는 그 큰 구름, 말씀과 내가 따로 노는 그 고통, 정말 눈물 콧물 많이 흘렸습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몸부림쳤던 게 하나님 저 사랑 좀 하게 해주십시오.
당신의 말씀처럼, 예수님 당신의 말씀처럼 사랑하게 해주십시오. 세상의 사랑 말고 당신의 사랑. 십자가에서까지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저들이 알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하는 당신의 그 사랑 나도 하게 해주십시오 하고 마지막까지 매달렸던 게 금식기도였습니다. 근데요, 내가 아무것도 아닌 줄 발견한 그때부터 내가 아는 거 다 끝나고 내가 행한 모든 것이 다 원인무효되고 형제는 어두움이라는 그 심판 앞에서 허물어지고 나니까 그때부터요 말씀이 육체가 되기 시작하더라니까요. 칭의가 아니고 내 안에 그 말씀이 체휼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 몸으로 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대구교회에 와서 정말 최고로 수지 맞은 사람이죠. 안 그랬으면 저는 벌써 죽었을 사람이에요. 근데 오늘 형님 말씀 듣는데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면 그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이 나와요, <laughs> 믿음이. 근데 이 믿음 있는 사람 누구 있어요? 없어요. 이 믿음이 없다니까요. 형님 말씀 속에 아브라함도 믿음이 없었다 하듯이 이 믿음이 없어요. 그런데 이 믿음이 언제 생기느냐 하면 내 가능성이 완전히 끝났을 때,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이 드러났을 때, 그때부터 그 믿음의 증거가 쌓이기 시작한다니까요. 그때부터 믿지 않을 수 없어요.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죠? 내 가능성이 완전히 끝나고 나면 믿지 않을 수가 없다니까요.
아멘.
믿음이 저절로 생긴다니까요. 그때부터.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알고 내가 무엇을 가능성이 있을 때는 그 믿음이 소용이 없어요. 그거는 이스마엘밖에 안 나와요. 그런데 나의 가능성이 다 끝나고 내 모든 것이 허물어지고 나니까 그때부터 전적으로 아까 형님 말씀 중에 없는 곳에서 있는 것처럼 부르신다는 하나님이거든요.
음.
정말 예수님이 요한복음 6장에도 말했듯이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라. 목마르지 않고 주리지 않는다고 했어요. 나는 그거 철떡같이 믿은 사람이에요.
음.
근데 지금 그 말씀이 이루어진 거예요.
아멘. 음.
결코 거짓말이 아닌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은요, 신구약 성경 별로 안 봅니다. 안 보는데 삶 속에서 이 말씀들이 다 살아난다니까요.
아멘.
이거는 노력하고 공부하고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순옥 자매가 하여튼 잘 듣고 있습니다. 말은 잘 못해도 잘 듣고 있습니다. 그러면 되는 거라. 귀가 열리기만 하면 입은 저절로 열려요.
아멘.
귀가 열리면 입은 열리게 돼 있어요. 아, 이 비밀이 우리 안에 지금 실행되고 있잖아요. 아까 간증한 은정이 정말 안 돼서 절규하던 자매 아닙니까?
아멘.
얼마 전까지. 울부짖고 절규하던 자매가 이제는 맛을 보기 시작한 거예요.
아멘.
참 희한하잖아요. 근원이 이모 미라가 처음 왔을 때요, 사람들이 접근하기가 두려운 사람이었어요. 사람들하고 관계가 안 된 미라였어요.
맞습니다.
허허이.
<laughs>
그런데 지금은 미라가 증인이 되어버렸어요.
그래.
아멘.
생명의 증인이 되어버렸다고요.
아멘.
부활 생명의 증인이 되어버렸다니까요. 그런데 무엇이 부족해서 성경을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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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는지 <laughs> 내가 이해가 안 된다니까요. 성경 말씀을 못 믿어서 그렇다니까. 성경은 사람들에게 과학적인 책도 아니고 생물학 책도 아니고 산부인과 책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 계시라고요. 계시. 계시만 열리면 다 열린다고요. 참 너무나 아름다운 동산에 우리를 불러주셔갖고 정말 제가 제 손에 지키고 제 눈에 보이는 것마다 왜 이렇게 하나님을 표현하기에 부족함이 없는지,
아멘.
제가 공연히 뭐 이런 하나 들고 있겠습니까? 이 향기를 맡는데 꼭 형제들 향기를 맡는 것 같다니까요.
음.
왜냐하면 모과는 향기 나게 돼 있잖아요. 성분이 그러니까. 근데 그리스도는 향기 나게 돼 있거든요.
아멘.
제가 솔밭을 좋아해요. 솔밭에 가면 솔향기가 끝내주거든요. 솔밭의 솔향기, 그리스도의 그리스도 향기. 너무 자연스럽잖아요. 아이고 또 저 전라도 무안 또 박유성 목사님 또 들어오셨네.
아멘.
하여튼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응하는 것은 조금 전에 순택 형님 말씀했듯이 너희는 내 앞에서 완전하라 했거든요.
아멘.
이거 거짓말 아니에요. 절대 거짓말 안 해요. 하나님은 그렇게 되도록 지어놨어요.
그렇지. 아멘.
어떻게 했냐면 내가 아무것도 아닌 줄 알면 그렇게 돼요. 내가 아무것도 아닌 오직 당신의 형상인 줄만 알면 그렇게 드러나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뭐 처지와 환경과 모든 것이 달라서 과정은 다를 수 있지만 생명은 동일해요.
아멘.
참 이 세계로 우리를 불러서 참 하나님 나라가 되도록, 그래서 하나님 나라, 당신의 영원한 그 나라를 건축해서 당신의 왕국을 원하시는 하나님이 당신의 아들을 보냈다는 사실, 정말 이 사실이 너무나 감사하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요 제가 순택형하고 대화가 없었어요. 관계가 안 됐었어요. 근데 이제는 눈빛만 봐도 알아요. 말을 안 해도 흐른다니까요. 정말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자리에서 우리를 이렇게 한 몸으로 건축하시더라고요. 정말 이 아름다운 동산에 우리 모두가 함께 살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음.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